슬로우 라이프 슬로우 라이브 이천십팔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 윤 기자는 서울의 가을밤을 적실 독특한 뮤지션들이 온다. 공연기획사 플라이비커브는 오는 시월 육, 칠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팔십팔 잔 뒤마당에서 열리는 음악 페스티벌 슬로우 라이프 슬로우 라이브 이천십팔 슬라슬라의 이 차 프로그램을 공개했다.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은 이 축제는 일상 속 여유를 지향한다. 지난해 영화음악의 거장 한스 치머, 영화 라라랜드, 음. 악감독 저스틴 허위츠가 무대를 꾸며 깊은 감동을 줬다. 올해 이 차 프로그램에는 영국의 보이밴드 더 뱀프스, 더 뱀프스와 뉴 호프 클럽, 뉴 에이치 오프 클럽, 가나계 미국인 싱어송라이터 모세 섬니, 모지즈 섬니가 이름을 올렸다. 모두 이번이 첫 내한이다. 더 뱀프스는 미국 뉴욕 기반 인터넷 라디오 방송사가 주최하는 아이하트 라디오 뮤직 어워즈 이천십팔에 방탄소년단과 나란히 베스트 보이밴드 부문 후보로 올랐던 밴드다. 스포티파이 누적 스트리밍 횟수가 이십억 건에 달한다. 뉴 호프 클럽은 지난해 데뷔 미니앨범 Welcome to the Club, Welcome to the Club을 내자마자 원디렉션 출신 해리 스타일스를 누르고 아이튠스 앨범 선주문 차트 일 위에 올랐다. 매력적인 외모와 목소리로 국내 팬덤도 탄탄하다. 모세 섬니는 크러쉬, 지코 등 국내 뮤지션들이 극찬할 만큼 섬세한 곡 해석력을 보여준다. 짙은 솔과 인디 포크 감성은 듣는 이에게 잔잔한 위로를 건넨다. 아울러 천구백육십팔 년 데뷔한 노신사 밴드 타워 오브 파워, 타워 오브 파워도 내한한다. 올해 슬라슬라는 영화 콜미 바이 유어 네임의 필름 콘서트가 축제 첫날인 육 일 포문을 연다. 아울러 흥행 돌풍을 일으킨 영화 신과 함께 인과 연, 신과 함께 죄와 벌 등 오십여 편 음악감독을 맡은 방준 석이 최초로 무대에 오르며 반도네온 연주가 고상지 바이올리니스트 강이채 피아니스트 최문석이 특별한 공연을 펼친다. 더 뱀프스, 뉴 호프 클럽, 모세 섬니, 타워 오브 파워의 공연은 칠 일 진행된다. 공연 티켓은 멜론티켓에서 예매할 수 있다. 일일권, 토요일은 십일만 원이며 이틀권 가격은 추후 공지한다. 전화기 공이 오육삼 공오구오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일 십육 시 오십구 분 송고.